주기도문 8번째 시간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본문은 마태복음 6장 10절 첫 구절이죠. 그래도 마태복음 6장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최근에 어떤 사람이 뉴욕을 방문했다가 자신의 집이 있는 올랜도로 돌아올 때 아주 섬뜩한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비행기를 타고 돌아오는데 폭우를 동반한 엄청난 천둥과 번개가 쏟아졌습니다. 그의 옆자리에 젊은 엄마가 앉아 있었고 그녀에게는 어린 아들을 무릎에 안고 있었는데, 이 사람 굉장히 무서웠는데, 그리고 무서웠지만 애써 태연한 척했다고 합니다. 근데 비행 중에 가장 흥미로웠던 것은 어린아이였습니다. 아이는 그런 상황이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엄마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바빴습니다. 함께 장난을 치는가 하면 비행기가 난기류를 만나 심하게 흔들릴 때에도 재미있다는 듯이 깔깔대며 웃었고, 더욱 놀라웠던 것은 폭풍우로 기체가 가장 심하게 요동치던 그 시각에 엄마의 가슴에 안겨 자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때로 우리는 똑바로 하는 데만 너무 신경을 쓴 나머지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이 아니라는 점을 잊어버립니다. 특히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은 규칙이 아니죠. 그 비행기에 탔던 어린아이가 심한 폭풍우 속에서도 엄마 품에 안겨 잠을 자기 위해 어떤 자격이나 조건이 필요했던 것은 아닙니다. 전날 자신이 했던 나쁜 짓들을 용서받아야만 잘 수 있다든지, 엄마에게 아름답다거나 훌륭하다는 등의 아부의 말을 떨어야 잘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엄마와 함께 있다가 졸리면 가슴에 기대어 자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의 평강 또는 우리 평강의 평안함의 근거는 어디입니까? 나의 세상적인 조건, 외적인 조건, 삶의 기준인가요? 아니면 아버지 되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오늘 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하는 첫째 기원이 하나님의 영광 자체에 관심을 가지는 반면에 이제 오늘 둘째와 이 셋째 기원은 주님의 영광이 지상에 나타나 퍼지는 수단과의 관계입니다. 즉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와 이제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오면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하나님의 임재의 실제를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이 뚜렷이 나타나게끔 영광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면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과 동일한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원과 그 앞에 첫 번째 기원의 관계 분명해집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먼저 하나님의 위대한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을 위해 기도하라고 가르치고, 그리고 나서 주님은 연이어 그 방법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방법이 뭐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오늘 그 하나가 바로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이라고 하면 나의 삶 속에 임하는 거예요. 이 자발적 굴복, 즉 하나님의 영광을 확장하는 수단 가운데 그 나라가 임하는 것만큼 영향력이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마태복음 6장 33절에 권고하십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해야 되지만 인간 스스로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먼저 그 마음에 세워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통치에 자발적으로 굴복하기 전에는 하나님이 우리에 의해 영광 받으실 수 없습니다. 나라가 임하옵시며에서 나라는 누구의 나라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분명히 그것은 성부 하나님의 나라이지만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와 별개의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 이외의 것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의 복음이 그리스도 복음과 다르지 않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과 구별되지 않는 것처럼 아버지의 나라도 그리스도의 나라와 다를 바 없습니다. 아버지의 나라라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뜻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를 구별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어두움과 무질서의 나라인 사탄의 나라와 날카롭게 구별하려는 것입니다. 사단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 성격상 반대가 될 뿐 아니라 투쟁해야 될 적이기도 합니다.
아버지 나라의 점진적 확정과 확장을 우리가 둘 수 있는데, 아버지 나라는 첫째로 또는 일반적 자연적 계시로 하나님의 우주적 통치, 즉 모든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적 지배를 뜻합니다. 여호와여, 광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이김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유의 머리이심이니이다. 역대상 29장 11절입니다. 둘째로 또한 특별 계시로서 그것은 이 지상에 있는 주님의 은혜의 영적 영역을 뜻합니다. 이는 주님의 택하심에 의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깨달을 수 있는 자들을 통해 외면적으로 인식됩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마태복음 13장 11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 주었으니 외인에게는 모든 비유로 하나니. 마가복음 4장 11절 말씀입니다. 또 셋째로 이 하나님의 나라는 더욱 확정적이고 명시적이고 주권적 섭리로 우리가 영적인 면이 영적이면서 내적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기는 거듭남에 의해 들어가게 됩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3장 5절. 아버지의 아들이 본질상 하나인 것처럼 그 나라도 같습니다. 따라서 각 양상에 있어서도 그렇게 나타납니다. 섭리의 양상에 관해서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요한복음 5장 17절. 이 말씀은 세상의 통치에 있어서 성부와 성자께서 협력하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보편적으로 임했고 그리스도인에게는 특수하게 특별하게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내면 속에 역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이 한 개인에게 세 가지로 옵니다. 창조세계 전체에 임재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나에게 특별하게 오시는 외적 조건으로서의 하나님의 나라, 뭐 교회 공동체를 다닌다든지 믿음의 사람을 세워진다든지, 그리고 그것이 내 내면화되어서 나타나는 거듭남의 역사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만이 아니라 세상 전체라는 거죠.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그 아버지에게 그를 그 아버지께 맡기시고 세우심으로써 왕의 중재적 지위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 나라가 특정적으로 하나님 백성들의 마음에 세워진 은혜의 다스림으로 간주할 때 하나님의 나라라는 명칭과 함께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불리는 것이 옳습니다.
궁극적인 영원한 영광의 측면에서 그 나라를 보면 그리스도께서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우리와 함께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마시겠다고 말씀하셨지만 그것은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라고 불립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말씀이 우리에게는 완전히 자연스럽게 보여야 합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계시록 11장 15절, 여기서 그 나라의 양상 중에 어느 것이 아직 미래적인 것으로 이해되고 있느냐는 질문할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는 태초부터 이미 존재해왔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다스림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 중에 완성될 것이라는 의미에서 그 나라는 미래적인 것이면 틀림없습니다. 그 나라가 지금도 오고 있습니다. 그때는 그 나라의 시민으로서 성도의 전인격, 영혼과 육체에 계시된 하나님의 뜻에 자발적으로 복종하여 우리를 다스리는 주님의 통치가 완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나라의 영원한 영광을 누리려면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 주님의 은혜로운 다스림에 개인적으로 복종해야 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은 다음 세 가지 특징을 지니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이러한 현재의 은혜의 다스림을 체험하는 사람은 믿음으로 주님께 기꺼이 순종하게 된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의 의가 그에게 전가되어 의로운 자가 된다는 특징을 지닙니다. 더욱이 성령께서 그를 거룩하게 했기 때문에, 다시 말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새 삶을 시작하도록 그를 따로 구별했기 때문에 그는 선한 양심의 의도 소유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자의 열매는 평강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또한 평강을 누린다는 특징을 지닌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양심의 평안이며 하나님 백성들과 맺는 평화로운 관계이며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을 쫓는 것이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히브리서 12장 14절 말씀입니다. 이 개인적인 경건과 평강은 하나님께서 사랑을 받는 자로서 모든 사랑의 의무의 주의를 기울이도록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은 그 안에 있는 그 사랑이 지속적으로 의무적으로 우리가 집중할 때 그 평강이 유지됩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누가복음 10장 27절이죠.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로마서 13장 8절. 의와 평강의 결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또한 성령 안에서 희락을 누리는 자라는 특징이 있는데, 이것은 모든 삶의 상황과 변화 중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자, 결정리합니다. 우리가 평강하는 근거가 어디죠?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땅, 우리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해야 됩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관계 속에, 우리의 이해 속에, 우리의 의식 속에, 우리의 문화 속에, 우리의 삶의 라이프 스타일 속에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 의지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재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일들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지금도 임하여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